안녕하세요. 늦은 저녁 입니다. 어, 두 번째 영상을 올리게 되었네요. 아, 생각보다 이 편집하는 게 쉽지가 않네요. 아, 공부는 조금씩 계속 하고 있는데 올리는 게 쉽지도 않고 편집도 그렇고, 어쨌든 시작해 볼게요.
너 산울 오빠가 누군지 알아?
여전히 사녹이죠? 랜덤으로 들어왔는데
이도성.
아니 그러니까 내가 말한 아니 이도성의 오빠가 산울이 오빠라고.
그 두 분이 친구인 것 같아요. 세 분인가?
이번, 에? 자, 자.
아, 막 돼지고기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어, 돼지고기는 맛있는데 왜 먹으면 안 되는지.
눈이 한 메인이야.
아,
<laughs> 눈이
낄 수가 없더라고요. 듣고 있기도 좀 그렇고.
나이스.
나이스.
조용하게 게임하겠습니다. 일단은 칸방에서 벗어나서 자기장 이동을 합니다. 안 들어가지죠? 생각보다 저 창문 들어가기가 어쩔 때는 잘 들어가지는데 잘 안 들어가지더라고요. 자, 소리. 음, 보신 것 같죠? 음, 차에 치여서 느린 김에 그냥 걸어갑니다. 사녹 오면 걸어다녀서 좋아요. 소리. 나이스. 깔끔하다 진짜. 또 있는 것 같죠? 그래, 파밍을 그래서 함부로 하면 안 돼요. 먹다가 죽거든요. 더 있을 거예요. 기절이겠죠? 여지 없지? 근데 여전히 에임이 안 좋네요. 그래서 에스알, 에스알을 안 쓰기도 하고. 음, 담배 피고 있죠? 다른 팀도 붙었네요. 음, 감자가 어디까지 나가나 지켜봅니다. 저걸 저렇게 못 맞추나? 음, 그냥 아무 의미 없죠. 일단은 살짝 이동해보지만 어떻게 될지. 이야, 저 친구 빨리 내려갔네요. 오, 있어요. 하나 더.
과연 역시 에이케이. 에이케이가 초탄만 잘 맞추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절이니까 또 있겠죠? 찾아봅니다. 한 마리 더 볼게요. 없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음, 자기장에 너무 오래 있는데 천천히 구상을 먹습니다. 친구 왔죠? 아이고, 먹고 있네요. 먹으면 죽는다니까. 아무 때나 먹는 게 아닙니다. 먹다가 죽은 게 한두 번이 아니죠. 이 자동 죽기를 해놓으니까 에이케이에는 스코프를 잘 안 쓰는데 저렇게 다 들어와요. 저게 너무 귀찮아. 이제 또 자기장 들어가면서 소리 들리죠? 앞에 있어요. 저걸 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고 있죠. 저걸 쏘면 위치가 발각될 것 같고 안 쏘자니 먹음직스럽고 살짝 각을 보면서 들어가 봅니다. 금방 있었는데 보이지가 않네요. 더 붙어야죠 뭐. 오호, 과연. 오, 생각보다 잘 맞췄어. 무조건 확실해야죠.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요 근처 다 있는데 저거 싸, 아이고, 저걸 쌌어야 됐는데 어디서 쏘는지 모르죠? 저기 있었는데 아까부터 저기만 계속 보고 있어요. 저걸 집착이라고 하죠. 연막을 왜, 딘, 왜 던진 거야? 저게 바로 페인트라고 합니다. 저기 있는 것처럼. 자, 일곱 명 남았어요. 나 빼고 여섯 명. 어이구, 고라니 기어다니는 거 하나 잡았죠? 공짜. 어! 아, 아쉽습니다.
I need a weapon.
친구들하고 같이 왔어요. 캠프 알파.
Okay.
알파 브라보 찰리 중에 알파가 제일이죠.
I got supplies. Excellent work.
좋아하는 에이케이. 돌산으로 올라가 봅니다. 자기장 들어가야 되거든요. 하나 죽고 산에 고라니가 있네. 좋아하는 삼배 먹고.
Fall back.
너는 왜 총도 안 들고 다니니? 기억자 왔죠?
이곳에 아이템이 있어.
음, 내가 삼조끼 입어서 다른 사람들한테 나눠줍니다.
Get in the car.
아니 이 시국에 무슨 보트를 타고 뭐 어디를 가자고. 사녹은 타, 타고 다니면 안 되는데. 음? 아, 스킨 이쁘다고 자랑하려고 한번 봐줍니다. 이쁘긴 하네요. 파이난까지 왔습니다. 자기장 바뀌는 거 보고 총소리에 깜짝 놀라 넘어지네요. 이야, 뭐야 뭐야 뭐야. 이야, 깜짝 놀랐죠? 보셨죠? 저 집념. 한 놈은 같이 죽겠다는. 대단합니다. 아, 살았다고 여유있게 채팅을 치네요. 자기가 잘한 것처럼.
Okay. Marked a location.
자기장이 많이 좁, 좁아졌습니다.
Enemies ahead.
브리핑 들어오고 있죠? 저쪽에 있어요. 한번 돌아봅니다.
Watch out.
아이고, 누구 폭이니? 아, 들어가다 깜짝 놀라서 뺍니다. 의미 없는 예사. 음, 나도 뭔가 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려고 그냥 쏜 거예요.
Marked a location.
감자에 맞아서 감자를 하나 던져줍니다. 음.
Watch out.
이렇게 브리핑 잘해주는 친구들하고 있으면 참 게임이 많이 수월해집니다. 각을 벌려서 들어가고 있죠. 의미 없죠. 음, 눈먼에 하나 잡았습니다. 어, 저기 어디? 저쪽에 있을 텐데. 어, 잡았네요. 괜히 한번 쏴봅니다.
의미 없는 예샷. 사녹하면 잘 안 보여요. 다른 사람은 잘 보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일단 돌디는 심심하면 한 번씩 쏴봅니다. 이렇게 몇 명 안 남았을 때는. 뭘 봤죠? 뭐가 있나요? 아, 뭘 보긴 본 것 같은데요. 헛걸 봤나 보네요. 음, 부끄러운 몸부림. 자기장을 더 돌아봅니다. 이거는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어요. 저 위에 있네요. 한 명 다운, 마지막 한 명. 어, 보인다.
Excellent work.
자, 눈먼 하나 또 잡고.
Help!
저 위에 있을 거예요. 어디 있니? 어? 야, 아플 텐데. 한 대 맞았는데. 자기장 덕분에 이겼습니다. 육 킬, 치킨.
Watch out! Watch out!
가뿐하게, 산뜻하게 들어가네요. 이런 식으로만 일 등 먹으면 금방 튀어 올리겠는데. 이런 판은 거의 없죠. 플레. 플레 오에서, 아, 플레 일에서 다이아 오 왔다 갔다 합니다. 떨어지면 좀 멀리 가고, 올라가면 좀 중심으로 들어가고, 그런 식으로. 다음 판은 알파? 어디, 어디 가니? 모르겠다. 아, 친구들이 다 찢어져서 북캠이 있고 셀프하러 왔네요. 보트를 먹죠? 에임이 왜 그래? 음, 파라다이스 쪽으로 혼자 붙어봅니다. 파라다이스 파밍 벌써 끝났다고? 사 번을 만났네요. 음, 보트를 정리하고 있죠? 다시 자기장 바뀌어서, 어? 다시 파라다이스 소리. 두 명이죠? 싸우네요. 저기 언덕 위에 보입니다.
캬, 한 대 맞으니까 죽네. 야, 뭐야? 내 건데. 야, 네 대 맞았는데 안 죽네. 세 대 맞았나? 붙어봅니다.
Watch out!
어딨니? 어, 저 앞에. 아유, 여전히 에임이.
Watch out!
넌 차, 야, 너 차 타고 왔니? 마지막 깔끔하게 처리하고 자기장 이동합니다. 교전이 벌어지고 있네요. 고춧가루 부리러 붙어봅니다.
Watch out! Marked a location.
음, 쏠까 말까.
Okay.
에임 참. 야, 양념은 내가 쳤는데 킬은 저쪽에서 먹네. 감자. 조금 더 던져야 되는데 깊이. 좋았어. 앞에 있어요. 어, 나이스. 그, 그러는 중에 일 번이 다운됐죠? 역시 탁월한 선택. 살리는 것보다 확킬입니다. 일 번은 살려야 되나
Enemies ahead!
살짝 고민했는데 일단 나만 살면 되죠. 어우, 유공 대단하죠. 음, 좋았습니다.
Watch out!
그래도 브리핑 잘해주지 않나요?
Okay.
지금 언덕으로 올라갈까? 연막을 쳐봅니다. 아래쪽으로 내려갈까? 당신의 선택은 좌측입니다. 각을 좀 더 벌리려고 자기장 쪽으로 돌죠. 어디까지 가나? 아, 저게 최대 사거리로 던진 건데. 그렇다면 연막으로 시야를 가려줍니다.
뭐 거의 의미 없는 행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부터 지형 메타죠? 조심조심. 꼼짝도 안 하죠. 피만 떨어졌는데 죽었어요. 지켜봅니다. 저 해골이 날 노려보는 것 같아요. 어디 있는지 모르는 상태에선 들어갈 순 없죠. 저렇게 되니까요. 복수는 해줬습니다. 저기 있어요.
Watch out!
감자가 없어서 감자 먹으러 왔습니다. 육배가 있네요. 저기 어디 있는데 일단 연막으로 시야를 가려줍니다. 점프 감자. 어디까지 가지? 아, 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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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요? 돌았죠? 몰라요. 저 친구는 아는데 나는 몰라. 움직이기도 그렇고 들이대기도 그렇고 어림없는 예산. 자리 살짝 빼봅니다. 일단 던져보죠. 뭐라도 하나 걸릴지도 모르니까. 앞에 온다. 역시 근접은 우지가 짱. 한 명 남았어요. 담배 연기 보이죠? 붙었다는 뜻이에요. 음, 너도 막 던지는구나.
저 있습니다. 쟤는 날 몰라. 나는 널 알고. 그럼 죽는 거지.
음,
나이스. 구 킬. 치킨. 이런 판은 가끔. 자주는 없어요.
일 등 했다.
일 등 했죠.
음.
감사합니다. 치킨은 달콤해.